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어? 어? 이건 뭐야? 비단벌레. 아, 이거는 fulminans 같습니다. Fulminans. 비단벌레가 많이 널브러져 있군요. 여기에는 또 오플렌타가 또 이렇게 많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죠? 어허. 자, 아하, 아하. 오늘 만천이 뭔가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뭔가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재료가 바로 비단벌레. 부게티. 아하, 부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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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콜리너스. 아, 여기에 또 커다란 메가잔테도 보이는군요. 와, 메탁시몰파도 보이고 비싼 건데, 아하, 이렇게 다양한 곤충으로 뭔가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아하, 이렇게요. 뭔가를 만듭니다. 자, 도대체 만천이 무엇을 만드는지 한번 찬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뭔가를 만들면 그때 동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밑에 부분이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아하. 자, 이제 위에 부분이 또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이게 <laughs> 이거를 좌우 대칭으로 그렸어야 되는데 그냥 있는 실물을 그리다 보니까는 모든 것이 좌우가 똑같지 않지 않습니까? 그거를 간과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른쪽이 좀 뚱뚱합니다. 왼쪽이 조금 홀쭉하고요. 하지만 실제로 그 원본이 된 그 비단벌레가 그렇게 생겼더군요. 어쨌든 지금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일단 이 비단벌레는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마리수의 비단벌레가 지금 투여되고 있습니다.
이거 며칠 걸렸는데, 야, 쉽지 않습니다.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자, 작품이 완성되면 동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비단벌레 마무리 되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은 실물보다 훨씬 보기에 좋습니다. <laughs> 많은 약간 좀 뭐랄까요, 자연스럽지 않은 것이라든가 등등 기타 작은 흠이 잘 안 보이죠. 어쨌든 그래도 처음에 우려했던 것보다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목은 숲속의 비단벌레입니다. 자, 숲속에서 아주 멋진 비단벌레가 딱 잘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을 형상화한 작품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각에는? 진짜 한 서너 명이 붙어가지고 아주 어렵게 작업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뭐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밑바탕부터 아주 힘들게 밑바탕을 해주신 연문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것에 참여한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엉겹길에 온 현웅님도 너무 고맙고요. 오 대표 그리고 또 강호님 전부 다 수고하셨습니다. 비단벌레 완성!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오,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멋있는데 가까이 가면 안 되겠네. 이거는 멀리서 봐야지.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